당신은 어떤 사랑을 원하시나요? 소설 속의 주인공 같은 그런 사랑이겠죠. 사랑에 눈이 멀면 모든 것이 곱게 보여. 호박꽃도 장미처럼 예쁘다나요? 이 세상에 못난 꽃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이 세상에 모두가 예쁜 꽃이요, 장미꽃처럼. 아, 우리 모두 사랑에 취해봅시다. 아, 우리 모두 사랑에 빠져봅시다. 가자! 자, 여러분들 이 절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예쁘게. Hey hey hey. 세상 슈슈 가자. 하나 둘 시작. 당신은 어떤 사랑을 원하시나요? 그렇지. 소설 속의 콩 주인공 같은 그런 사랑이겠죠. 둘 시작. 사랑에 눈이 멀면 모든 것이 곱게 보여. 셋, 넷. 호박꽃도 장미처럼 헤야 예쁘다나요? 셋, 넷. 이 세상에 못난 꽃 어디 있나요? 헤야 어디 있나요? 셋, 넷. 이 세상에 모두가 예쁜 꽃이요. 헤야 장미꽃처럼. 셋, 넷. 아, 아, 모두 사랑에 취해봅시다. 셋, 넷. 아, 우리 모두 사랑에 빠져봅시다. 셋, 넷, 사랑에 빠져봅시다. 박수! 앞머리 불러보고 바로 공부 들어갈게요. 준비. 하나, 둘, 시작! 당신은 어떤 사랑을 에이야 원하시나요? 셋, 넷, 소설 속에 헤이 주인공 같은 헤이야 그런 사랑이겠죠. 자, 이 노래는 말이에요. 기승전결이 상당히 정확하고 명확한 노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왕이면 노래교실 오실 때 연필 가지고 오시면 정말 좋겠어요. 그래서 표시를 좀 하시면서, 그러면 머릿속에 이렇게 형상화 기법으로 내가 표시한 것들이 흘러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훨씬 더 노래를 맛있게 부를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자, 보시면은 당이 두 박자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당신은 이렇게 부르는 게 이쁠까요? 아니겠죠. 그렇죠. 두 박자가 이 길잖아요. 두 박자니까. 그럴 때는 어때요? 주고 빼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당 이렇게. 그래야 노래가 이뻐요. 네, 복근을 당기면서 시작. 당신은 어떤 사랑, 그렇죠. 어떤 사랑을 이렇게 부르면 땡인 거예요. 자, 사랑은 사랑자가 나오면 가슴으로 어떻게 호흡과 함께 내려놓는다. 요거 잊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사랑 앞에 숨하고 떨어지는 화살표를 그려놓으시면 돼요. 어에다 포인트 팡 주고. 그래서 어떤, 그 다음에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셔야 돼요. 시작. 어떤 사랑을. 그렇죠. 여러분들은 어떤 사랑을 원하냔 말이에요. 소설 속에 그런 사랑을 원하시겠죠? 왜? 우리가 메뉴도 못 보냐고요. 메뉴도. 그런 사랑을 원할 수는 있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럼요. 그래서 바로 이, 이 노래를 그런 의미처럼 불러야 돼. 그래서 당신은 어떤 사랑을 시작. 당신은 어떤 사랑을, 그렇지, 원하시나요? 원에다 바운스 시작. 원하시나요? 있다는 표현 무조건 압박에 힘줘. 원하시나요? 그 다음 소설 속에 시작. 소설 속에. 오케이. 자, 저 보세요. 아주 잘하셨거든요. 이 노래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 잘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런 부분. 소설 속에 여러분 재미없고요. 소설 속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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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셔야 이뻐요. 시작. 소설 속에. 그렇죠. 한 번 더 시작. 소설 속에 에이, 주인공 같은 해야 그런 사랑이겠죠. 그렇죠. 아까 제가 얘기한 예, 벽난로 앞에서 뜨거운 사랑 <laughs> 생각도 못하냐고. <laughs> 자, 그런 마음으로 함께 불러봅니다. 준비 시작. 당신은 어떤 사랑을 원하시나요?
예쁘게 웃으면서 소설 속에 헤이 주인공 같은 헤이야 그런 사랑이겠죠. 잘한다. 한 번 더 시작. 다 웃어요. 어떤 사랑 그렇지. 원하시나. 잘한다. 헤이, 소설 속에 헤이 주인공 같은 헤이야 그런 사랑이겠죠. 그렇지. 그 다음 사랑에 눈이 멀면 모든 것이 곱게 보여. 셋, 넷. 호박꽃도 헤이 장미처럼 헤이야 예쁘다 나요. 자, 여기까지 이 노래 서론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승분, 승부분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사랑에 눈이 멀면 시작. 사랑에 눈이 멀면 숨쉬고 모든 것이 곱게 그렇죠. 모든 것이 곱게 보여. 시작. 모든 것이 곱게 보여. 그렇죠. 셋, 넷. 호박꽃도 여기서도 마찬가지. 호박꽃도가 아니라 꽃도 꽃 꽃 이런 느낌이 들어가죠. 훨씬 이뻐요. 시작. 호박꽃도 헤이 장미처럼 헤이야 예쁘다 나요. 그렇죠. 여기서 예쁘다 나요 이게 아니라 다 예쁘다 나요 이런 느낌이야. 시작. 예쁘다 나요 하면서 크레센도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거기까지 준비. 사랑에 눈이 멀면 모든 것이 곱게 보여. 그렇지. 헤. 호박꽃도 헤이 장미처럼 헤이야 예쁘다 나요. 그렇지. 한 번 더 갈게요. 여러분들만. 에. 사랑에 눈이 멀면 헤이 모든 것이 곱게 보여. 웃으면서 호박꽃도 헤이 장미처럼 헤이야 예쁘다 나요. 그렇지. 그다음 이 세상에 못난 꽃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셋, 넷. 이 세상에 모두가 예쁜 꽃이요. 헤이야 장미꽃처럼. 그렇죠. 이 세상에 못난 꽃 어디 있나요? 시작.
이 세상에
못난 꽃 어디 있나요? 오케이. 자, 이의 포인트 방. 이 세상에 못난 꽃, 그 다음에 어디 있나요? 시작. 어디 있나요? 한 번 더 시작. 어디 있나요? 그렇죠. 공을 이쁘게 어에만 포인트. 어디 있나요? 시작. 어디 있나요? 이 세상에 시작. 이 세상에 못난 꽃 어디 있나요? 헤야 어디 있나요? 그래서 어에다 호흡으로 넣어서 허로 표현하시면 돼요. 시작. 어디 있나요? 셋, 넷. 이 세상에 모두가 예쁜 꽃이요. 그죠? 지요, 지요 이렇게 들리죠. 시작. 이 세상에 모두가 예쁜 꽃이요. 헤야 장미꽃처럼. 그렇죠. 장미꽃처럼. 시작. 장미꽃처럼. 그렇죠. 자, 거기까지 가봅니다. 준비 둘 시작. 이 세상에 어디 있나요? 헤야 어디 있나요? 둘 시작. 이 세상에 모두가 예쁜 꽃이요. 헤야 장미꽃처럼. 그렇지. 잘한다. 한 번 더 시작. 이 세상에 못난 꽃 어디 있나요? 헤야 어디 있나요? 둘 시작. 이 세상에 모두가 예쁜 꽃이. 잘한다. 장미꽃처럼. 자, 결론 가자. 하, 우리 모두 헤이, 사랑에 취해봅시다. 예쁘게 웃으면서 하, 하, 우리 모두 사랑에 빠져봅시다. 그렇죠. 자, 마무리 엔딩입니다. 하, 시작. 아, 우리 모두. 그렇죠. 여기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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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사랑에 취해보자는 거잖아요. 조금 더 애교스럽게 호흡을 들어서 하, 시작. 그렇지. 애교가 좀 어렵긴 하겠지만 예, 힘을 좀 내서 한번 더 코에다 비음을 딱 걸어. 시작. 하, 우리 모두 해, 사랑에 취해봅시다. 셋, 넷. 하, 에, 우리 모두 해, 사랑에 빠져봅시다. 그렇죠. 자, 여기서 어, 중요한 포인트. 사랑에 빠져봅시다. 봅시다. 요거 요거 엄청 중요해. 시작. 사랑에 빠져봅시다. 한 번 더. 사랑에 빠져봅시다. 한 번 더 시작. 사랑에 빠져봅시다. 그렇죠. 잘하셨어요. 아, 부탁합니다. 예쁘게 표현해 주세요. 준비. 하나, 둘, 시작. 아, 우리 모두 사랑에 취해봅시다. 셋, 넷. 아, 헤이, 우리 모두 헤이, 사랑에 빠져봅시다.
너무 잘한다. 한 번 더 갈게요. 시작.
아, 우리 모두 헤이, 사랑에 취해봅시다.
예쁘게. 좋다.
아, 헤이, 우리 모두 사랑에 빠져봅시다.
힘있게 그렇지. 자, 이제 예쁘게 웃으세요. 자, 광대 들어, 광대. 광대를 들어라. 그렇지. 예쁘다. 광대를 들어 들어라. 광대를 들어 들어라. 그렇지. 자, 광대 들어주세요. 시작.
당신은 어떤 사랑을 원하시나요?
그렇지.
소설 속에 주인공 같은 그런 사랑이겠죠.
헤이. 잘한다. 둘, 시작.
사랑에 눈이 멀면 모든 것이 곱게 보여.
아이고, 너무 잘하네.
호박꽃도 장미처럼 예쁘다나요.
헤이. 헤이야. 둘, 시작.
이 세상에 못난 꽃 어디 있나요?
헤이야.
어디 있나요?
셋, 넷.
이 세상에 모두가 예쁜 꽃이요.
하이야.
장미꽃처럼.
그렇지.
아, 우리 모두 사랑에 취해봅시다.
하이. 헤이. 셋,
아, 우리 모두 사랑에 빠져봅시다.
헤이. 헤이, 헤이. 잘한다. 한 번 더.
사랑에 빠져봅시다.
박수.